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자여 애기공과 다르지 아를 행할 때도 공이공아.
하는 도민 여러분, 불자 여러분, 제팔 회 관음사 제주불교 말씀을 드립니다. 위령제가 봉행된 관음사 사삼의 아픔을 치유하고 해연과 상생의 장으로 승화시키며 희생된 스님과 무연 영령들을 추모하는 자리입니다. 원래는 사삼의 아픔을 딛고 화해와 상생의 길을 걸어온 여정을 담은 기록물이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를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 위령제가 사삼 희생자들의 넋을 위로하고 평화와 인권의 가치를 다시 새새기는 소중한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불자 여러분께서도 사삼의 숨결이 역사로 기억되고 평화의 물결이 전 세계로 확산해 나갈 수 있도록 큰 힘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그 날씨가 모호하게 이 날씨하고 과 권력에 의해 무고하게 희생된 제주 사삼 사건은 우리 현대사의 가장 큰 슬픔입니다. 이 고통과 슬픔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영원히 잊어서는 안 되는 마음속 깊은 상처로 남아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고통의 본질을 이해하고 그 고통을 함께 나누며 치유의 길로 나아가도록 인도합니다.
다음은 대덕스님들을 네, 다음은 제가 불자부 국장님 헌화하시겠습니다. 시고요. 장정헌 전 도의회 의장님.
작년에 이어 올해도 사삼 당시 희생된.